그래서 이제 이런 그 변화를 예측을 하면서 이 저자는 <clears throat> 앞으로 이 AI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같이 공존 발전할 수 있을까? 이런 게 이제 사실은 이 책의 중요한 요지인데요. AI는 사실 기계 자체는 선도 악도 아니라는 거죠. 기계는 기계일 뿐이고 모든 과학기술이 그렇듯이 가치 중립적입니다. 근데 그 과학기술을 어떤 식으로 활용할 것이냐, 좋은 데 쓸 것이냐, 나쁜 데 쓸 것이냐, 그 선택은 바로 우리 인간의 몫이라는 겁니다. 그래서 예를 들면 좋은 쪽으로 쓴다고 하면요. 여러분, 예를 들어보면요. 그 AI를 인공지능이라고 보지 말고 지능 강화, 우리의 지능을 강화시켜준다 라는 도구로 본다면 서로가 경쟁자가 아니고 서로 동료로서 서로 인간의 능력을 증대시켜주는 데 활용할 수 있는 거죠. 자, 인간은 창의력이랄지 정서지능, 윤리의식, 인도주의 이런 데 강점이 있는 반면에 기계는 명쾌한 추론, 엄청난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는 능력, 또 기계적 처리 공평하게, 또 아무리 지루한 일도 다 그걸 지루하지 않게 해낼 수 있는 그런 지구력, 이런 것들이 또 기계의 장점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서로 결합을 하면 바로 인간의 행복에 더 기여할 수 있는 그런 인간과 AI가 협력, 공존, 공생할 수 있는 이런 사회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러면은 사실은 이 AI가, 이 책의 주제는 AI가 우리 사회의 경제적, 사회적 많은 변화를 초래한다는 것은 예를 들지 않겠습니다. 그러면 그에 대비해서 복지국가, 세금제도, 교육제도, 노동법, 정치제도 이런 많은 사회제도적 변화를 잘 갖추어 줘야 그게 특정 세력들에게만 이익이 가지 않는 모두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사회로 갈 수 있다는 거죠. 또 하나 중요한 메시지는 기술과 인간에서 기술은 인간의 주도하에 기술이 인간의 종이 되어야지 인간이 기술의 종이 되어서는 안 된다. 이건 굉장히 명심해야 된다 라는 게 중요한 메시지입니다. 또 기술을 개발한다고 해서 이게 다 사용될 수 있는 건 아닙니다.
기술 개발한다고 해서 그게 다 허용되는 건 아니죠. 나쁜 데 쓸 수 있고 악영향이 큰 것들은 하면 안 되겠잖아요. 뭐, 더 이상 예를 안 들어도 아실 겁니다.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이 AI 인공지능이 가져다 줄 그 혁신적 변화에 우리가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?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요. <clears throat> 이러한 지식혁명을 성공으로 이끌기 위해서는 지식보다 중요한 게 있다. 그게 바로 도덕성이라는 겁니다. 도덕성. 도덕성을 잃어버리면 그 기술 발전이 자멸의 길로 갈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아무리 자율기계가, 이른바 인공지능 자율기계가 발달을 해도 어떤 것들을 기계에 그 결정을 위임할 것인가, 어디까지 자율적으로 허용할 것인가는 인간이 정해야 된다. 자율이 잘한다고 해서 다 기계한테 맡겨서는 인간이 자멸을 초래할 것이다. 이게 중요한 메시지입니다. 어떤 종류의 결정들을 기계에 자율적으로 위임할 것인가는 인간이 반드시 그 키는 쥐고 있어야 인간이 기계에 종속되지 않을 것이다. 이런 얘기를 합니다. 뭐 무슨 말씀인지 <laughs> 그 메시지만 우리가 정확히 파악을 해도 우리 현재를 살아가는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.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